예, 오늘은 그 답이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있다가 없기도 하고 없다가 있기도 하고, 아, 이게 부처님이 발견했다는 중도, 중도 사상 아니겠습니까? 상초, 상차, 양쪽 변을 다 여의거나 또는 양쪽 변을 다 아, 조명하거나. 오늘은 어떤 시간에 중도를 말하고 싶은 것이 아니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가 꿈이냐 현실이냐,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지금까지의 많은 조사들과 현재의 선지식인 중에서는 우리가 꿈속에 살고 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이 과연 꿈일까요? 아니면 현실일까요? 아, 부처님은 이 세계를 어떻게 나눴냐 하면은, 아, 그 안이비설신 육근과 또 색성향 미촉법 육경, 그리고 안식 비식 해서 여섯 개의 식으로 해서 십팔 체계가 그 개인의 세계다 이겁니다. 어, 세계가 객관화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그 개개인마다 세계가 다르다, 이런 이야기 되겠죠. 또 어떤 그 깨달은 사람들은 내가 이 우주 속에 들어온 것이 아니고 내가 이 우주를 만들었다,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도 많아요. 우리가 그 실상이냐 현상이냐, 그래서 깨닫고 나면은 현상이 실상으로 바뀐다, 이런 표현도 많이 해요. 우리 깨닫는다, 견성한다, 참나를 뭐 찾는다, 다 같은 이야기죠. 어쨌든 간에 어, 견성을 하게 되면 현상이 실상이 된다. 견성하기 전에는 현상 속에 살고 있는데 견성을 하거나 참나를 만나거나 뭐 본성을 보거나 하게 되면은 다시 어, 현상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 저에게 그 법을 전해주신 백운 스님의 설문에 의하면은 이렇습니다. 우리는 몸과 느낌과 생각을 나라고 보는데 이게 나가 아니다 이겁니다.
여기에 맨날 속고 산다. 우리가 느끼는 순간에 생각이 떠오르고, 생각이 떠오르면 하나의 이미지가 생긴다. 그래서 우리는 그 자기가 만든 이미지 속에서 살게 된다 이겁니다. 달리 표현하면은 우리가 연극 배우나 영화 배우가 그 연극 무대 위에서나 아니면 영화 장면에서 어 연기를 한다 아닙니까? 그러면은 거기는 거기가 실세계는 아니죠. 거기서 나오면은 실세계고 거기는 현상의 세계라고 말할 수 있겠죠. 또 어떤 사람은 또 이렇게 표현해요. 꿈. 우리가 꿈을 꾸는데 꿈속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그러나 꿈을 깨고 나면 나 혼자밖에 없다 이거라. 지금 우리가 이 현상 세계가 꿈이라면은 꿈을 깨고 나면 결국 나 혼자밖에 없다 이거라. 어, 그렇게 표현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 꿈을 깨면 나뿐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그 백운 스님의 말씀을 좀 더 이어가면 이래요. 느낌이 떠오르면은 생각이 생기고, 생각이 생기면 이미지가 생겨나고, 이미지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다 이거라. 자기가 만든 영상, 자기가 만든 이미지 속에서 살고 있으니 이게 꿈이 아닌가 뭐냐. 어, 그래서 우리 그 백운 스님의 이야기는 어, 견성을 해야 현상에서 실상의 세계를 살 수 있다 이겁니다. 우리가 그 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개구리가 깨골깨골, 멍멍이가 멍멍, 참새가 짹짹, 어느 것 하나 진리 아닌 것이 어디 있겠소? 배고프면 밥 먹고 목마르면은 물 마시고, 이 모두가 다 진리 아닌 게 어디 있나? 어, 이렇게도 표현해요. 이 모든 것이 다 진리가 되기 위해서는 견성을 한 이후에 그렇게 된다는 얘기죠. 견성하기 전에는 우리 그 백운스님 말씀대로 우리가 현상 속에 살고 있어. 자기가 만들어 놓은 이미지 속에서, 자기가 만들어 놓은 연극 무대 위에서, 자기가 만들어 놓은 영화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 이겁니다. 아, 제 말에 대해서 여러분 그 자신이 갖고 있는 근기, 그 근기가 어느 정도인가에 따라서 어, 이 말을 받아들인 것도 다양하겠죠. 우리가 그 부처님의 그 설교 방식이 대기설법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사람 사람에 맞게, 그 사람 그 사람에 맞게 어, 설법을 했다. 저는 그 사람 그 사람에 맞게 어, 이야기한 것이 아니고 그냥 이야기해 버렸어요. 그냥 이야기해 버렸으니까 이 이야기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이거는 어, 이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분의 근기가 어디 정도인가, 어? 근기에 따라서 아마 꿈인지 현실인지, 어, 아니면 뭐 이것도 꿈도 아니고 현실도 아니고, 현실이라 하기도 그렇고 꿈이라 하기도 그렇고, 뭐 이런저런 생각들을 어, 자신의 근기에 따라 할 것이라 믿습니다.